안녕하십니까, 녹동아귀입니다. 7월 18일 녹동청정회센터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섬이, 저 보이시죠? 저기가 소록도라는 섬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인공섬, 저 다리를 지나서 앞에 식당들 쭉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바로 녹동청정회센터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근무하는 곳입니다. 자, 청정회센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소매장을 지나서 활어 경매장, 그 다음에 문어 경매장, 그 다음에 저 선어 경매장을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소매하는 곳인데 고기가 먼저 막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라입니다. 소라. 이 보이는 것이 능성어, 여기 있죠. 능성어, 밍돔, 능성어입니다. 능성어. 이건 하모고, 하모. 쭉 가보겠습니다. 이건 소라고요. 소라입니다. 이게 하모입니다. 하모. 하모를 원통에다 넣어가지고 잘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물을 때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전복도 이렇게 사이즈별로 쭉 사이즈별로 해놓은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뭐가 많이 나왔을까? 가볼까요? 자, 오늘은 저기 이게 뭐냐, 이게 능성어입니다. 능성어. 보니까 여기 빨갛게 능성어 보이시죠? 여기는 줄돔입니다. 줄돔. 이건 줄돔이고, 이건 능성어. 이게 농어입니다. 농어. 농어. 여기 나머지는 하모입니다. 하모. 이거 농어입니다. 농어. 이건 하모입니다. 하모. 쭉 하모가 쭉 나왔습니다. 여기는 줄돔이고, 줄돔 참돔인데, 참돔이 그 못 견뎌서 돌아가셨습니다. 여기 까치복, 범치, 가오리, 농어. 여기는 하모입니다. 하모. 농어고, 농어고. 쭉, 요거 농어입니다. 요건 하모고. 이 보니까 대체적으로 농어하고 하모하고 그리고 가오리, 능성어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자, 문어카로 가보겠습니다.
문어는 오늘 저기 보니까 초도 충길이 아저씨 사모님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많이 잡았습니까? 안 들어요? 문어 안 든다던데, 많이. 문어가 안 잡힌다던데.
해갖고 오죠.
예?
어떻게 갖고 오죠?
그렇게 문어가 안 든다네. 고생하십시오. 문어가 한 두 집 들어온 것 같습니다. 두 집. 단지 문어가. 자, 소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약대 17,200원 62번 약 7 62번 약대 약대라 약대 약대자 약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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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7,062번 나107에 62번 약대 약대라 약대 약대자 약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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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062원 약 7 62번 약대 약대라 약대 약대자 약대 자 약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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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85,009번 약 85,009번 약대 자 약대라 약대 약대자 약대 자 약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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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7,062번 나107에 62번 약대 약대라 약대 약대 약대자 약대 약대 11만 5번 나 11만 원 5번 약대도 동양 동양대보다 동양대 다 동양 다 동양 동양대 동양대 16,053번 16,053번 동서대 서대동 서대동 머리 동서대 나 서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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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052번 41,052번 앞으로 서대하고 나 서대동 두 개, 야 서대동 두 상자, 서대자고 두 상자 두 개, 야 두 개, 두 개, 두 개, 23,020번, 야 23에 20번, 점백, 야 점백이야, 점백, 점백이야, 점백, 야 점백, 점백, 24,052번, 야 24에 52번, 간접이 하나, 간접이 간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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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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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이 하나, 간접이 59,040.
경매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매가 보니까 병어하고 참돔하고 농어하고 참장어, 하모장어 쭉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능성어도 보이고, 능성어 이건 맛이 없는 고기입니다. 이건 참돔 쭉 나왔습니다. 참돔, 서대, 하모, 참돔입니다. 참돔이 쭉 나오고, 농어, 백조기. 이것은 병어입니다. 병어. 이렇게 해서 한 줄 반 나왔습니다. 저쪽은 지금 경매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매인이 사는 겁니다. 경매가 한참 진행 중이라 뭐 말씀을 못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와서 안녕하십니까. 자, 인공섬 앞을 좀 보겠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아침에 시원합니다. 초도배가 들어왔네요. 초도배. 초도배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아시는 분인데 저도 예전에 문어를 많이 사가지고 경매에서 그분하고 친분이 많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낚시 한번 하신 분도 계시고. 충길 아저씨가 어딨다. 뭐 잡았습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문어가 안 된답니다. 우리 충길이 아저씨가 저기 지금 한참 문어를 품고 계십니다. 아십니까?
안 좋습니다. 어제 산게 키로에 16,000원, 17,000원 나왔습니다. 문어가. 안녕하세요.
사장님, 음료수 좀 드시라고 이거 가져왔어요.
와, 마.
된다고 내가
이렇게 어민들의 사이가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집에 들어가니까 되자고요.
이야.
집에 들어가려고요.
예, 알겠어요. 받아서. 알게 받아.
지금 문어를 16,000원, 17,000원 나오더라고요.
오늘 가격이에요.
오늘도 비쌀 겁니다.
16,000원이나 10,000원이나 팔아먹어야지 뭐.
그래가지고
아유, 고맙게.
집에 들어가서 남은 거 사장님 다음에 내가 전화번호를 하나 따놓으려고.
네, 예. 나 영미한테 전화할게. 9090 957.
잠깐만요.
9090 937.
90, 9090?
예.
잠깐만요.
9090 937.
937.
초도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와서 녹동 입판장에서 경매를 합니다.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태풍이 불면 이렇게 여수나 서도배들이 여수나 녹동으로 항으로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좀 쉬었다가 태풍 지나가면 다시 초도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물어서 나간다죠?
여수로 가요.
예?
여수가.
아니요, 있어요. 우리 집에 그냥 들어갔다가 며칠 쉬었다가 올라고.
이상입니다. 오전 경매 물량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여자 안 해놓으면 여수 가버려, 여자.
녹동아귀였습니다.
막 빼고 할 수가 없어.
그 고기 잡아서 고기가 낚시 무거우면 다 잘라내고 다시 또 해야 될 겁니까?
아, 그것은 간단한데 요거 지금 전부 요 세미를 지금 꼬불꼬불해 다 감아버렸다니까요. 아, 감아버려갖고 요 주나스 펜스는 엔간한 건 살짝살짝 칠해서 다 지대로 다 꽂았고 온디 어저께는 하나도 못 꽂고 요 그대로요 떼고 와갖고 요걸 싹 다시 갈아야 돼.
예, 예. 아,
이거 새로 끼는 거하고 똑같아. 이게.
헤헤.
일이 이게 엄청 많이 이러면 고기가 안 물어버려. 그래갖고 어저께 고기도 못 잡고 요 주나 다 베려불고.
고생하십시오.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기를 잡으려면 그물도 착착 잘 까고 꾸며야 되고, 엉클어지면 또 고기가 안 문답니다. 그래도 저 어르신이 어제 그물이 좀 꼬여가지고 다시 처음처럼 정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녹동아귀입니다. 7월 18일 11시 경매, 10시 반 선어경매 30분 전에 경매하는데 지금 한 10분 남았거든요. 10분 남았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박은발이라는 고기입니다. 오래되면 이렇게 눈이 나와요. 양식 다른 발이. 이건 하모. 하모. 예. 쭉 가보겠습니다. 자, 11시 경매, 아니, 선어 10시 반 경매 10분 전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왔을까요? 자, 활어 경매장에 왔습니다. 여긴 새우입니다. 새우. 새우, 농어. 자, 이건 복쟁이. 이건 오징어인데 싹 죽었네요. 오징어. 전멸. 백조기. 백조기입니다. 이건 민어입니다. 민어. 이건 민어고, 이건 감성돔. 이건 3짜리. 이건 민어. 감성돔입니다. 복쟁이. 이건 민어입니다. 민어. 이건 쫌뱅이. 빨간색 보이시죠? 쫌뱅이입니다. 이건 하모입니다. 이건 밍돔. 밍돔입니다. 밍돔. 이건 민어입니다. 민어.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건 오징어. 이건 얼음돔입니다. 얼음돔. 이건 감성돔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나왔습니다. 자, 선어 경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선어 경매장에 거의 다 오갑니다. 한 8분 정도 뒤면 선어 경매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둘러보겠습니다. 자, 10시 반 경매, 선어 경매에 어떤 물건이 나왔는가? 아이고, 귀한 물건이 나왔네요. 이게 고등어입니까? 아, 고등어가 4상자 나왔습니다.
배고.
고등어가 3상자 반 나오고, 막동, 서대.
아, 배고프면 싫어 못 가.
이건 얼음돔하고 능성어입니다. 조기하고. 이렇게 해서 7상자 나왔습니다. 7상자. 11시, 10시 반 경매에는 7상자. 이게 다 해서 7상자입니다. 3개하고, 3개하고, 하나하고 7상자. 자, 이렇게 해서 10시 반 선어 경매를 받고요. 자, 저기 활어 경매장에 문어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어칸을. 바람이 좀 불고 하늘이 좀 검해집니다. 지금 비가 올란 거. 안녕하세요. 혹시 그 상어니 얼마 아니세요? <laughs> 상어니 얼마, 상어니 얼마. 자, 문어칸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어칸으로. 자, 문어가 뭐가 나왔을까요? 문어가.
문어는 한 줄 정도 나왔습니다. 얘가 끝인데 쭉 보시면 이렇게 한 줄 정도 남았네요. 아직 시간이 한 40분 남았기 때문에 아직 문어가 키면 풀으면 홀기 끼어서 죽어요. 그래서 한 10분이나 5분 전에 풀 겁니다. 그래서 한 줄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문어도 있네요. 이거요. 이렇게 해서 10시 반 경매 선어경매하고 11시 활어경매 물량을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녹동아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 18일 오후 2시 경매 1시 반 선어 경매 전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일단 저기 소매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1시 반쯤에 뭐가 나왔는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1시 반 경매하기 전에 양태 능성어입니다. 양태하고 선어가 없는가 전부 다 안으로 가자고 그러네요. 농어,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안 하고 장어, 오징어, 간재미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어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선어장에 왔습니다. 선어는 꽝입니다. 꽝. 이렇게 해서 오후 2시는 물건이 별로 안 나왔습니다. 선어는 없고 고기 조금 하고 문어하고 좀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2018년 7월 18일 녹동 활어공판장 물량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쌍수 사는 곳입니다. 이상입니다. 녹동아귀였습니다.